코너 첫 번째 했었을 때 아까 옷 있냐고 물어보셨었죠. 저 진짜 몰랐어요, 근데. 모르고 있다가 입혔는데 이게 나왔어? A B C D. 아 진짜 몰랐어요. 오늘 이거 있는지를. 해외에서 온다 해가지고 오늘 안 온 줄 알았는데. 뭐라고요? 아니 내 맘이야. <laughs> 아니 왜 명령을 해? 벗어 뭐야? 벗어 나와. 벗어 누구야? 벗어 나와. 아니, 아니 왜냐면은 여러분 무대는 무대고 코너는 코너니까. 코너. 아, 이 사람들 대체 뭘 보러 온 거야? 나 지금 신곡 얘기하려고. <laughs> 아, 나쁘지 않잖아요. 아, 거짓말 안 하고 지금 이제서야 이제 말씀을 드리지만 정말 체크메이트 너무 보여드리고 싶었어요, 제가. 네. 아까 전에 뭐 포인트라고 하셨죠? 포인트가 아, 너무 다 포인트인데 저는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머리 위에 그런 익숙한 길이 그림자 소리 없이 감축 텍스트 요것도 너무 좋고 Let me give you life, I can vibe 요것도 너무 좋고 다 보여드리네 또. 아 이거요? 아 이게 어 그 레나님이 그 인피니트 로고를 좀 많이 생각하셨더라고요. 그래서 체크메이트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. 이것도 있고 이, 이것도 있고 이것도 있거든요. 이것도 있고 이거는 이제 그 피스 손가락에 그 네, 어, 정말 좀 고심을 많이 해주셔가지고 어 이분 좋은데? 아, 어, 챌린지 와 이거 어렵다. 제가 하면서도 너무 어려웠거든요. 챌린지 하면은 그래도 후렴구가 낫겠죠? 뭐 King Sober Lady, King Sober, 자, One shot King Sober, Fast and Slow 이, 이 정도? 이 정도 되겠다. 어 진짜 너무 진짜 너무 들려드리고 싶었고 안무도 너무 잘 나와가지고 처음 이거 시안 받았을 때 음, 이거는 좀 아껴놨다가 타이틀로 할까? <laughs> 저는 아 커플 커플곡으로 이건. 어 근데 되게 지금 여름에 듣기 괜찮은 노래 아닌가요? 네? 사계절. <laughs> 저는 어, 이 노래로 또 페스티벌까지 가는 그날까지 저희 목표가 또 네? 뭐, 목표? 아, 어, 그쪽 가면 오실 거예요? 네! 무슨 소리야, 나 여기 있는데. 에헤. 나도 지금 무슨 말하는지 모르겠다. 아, 그런 거 좋아하세요? 워터. 편안하게 말씀을 드리자면은 저는 남이 저를 적시는 건 별로 안 좋아합니다. 옆에서 막 이렇게 물 튀겨하면 좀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. 차라리 제가 스스로 적는 게 낫지. 여러분들은 제가 이렇게 적셔드릴게요. 어이, 어이. <laughs> 어, 이 곡을 통해서 제가 또 한 줄기의 빛을 본 게, 어, 오늘은 팬콘이잖아요. 내년에는 콘이 될 수 있게 그 이번에 같이 이거 시작하시 하게 해주신 저희 아시아 투어 대표님께서 어, 이미지 되게 잘 가지고 좋을 것 같아요. 네, 그래서 어, 곡수가 더 많아지고 있는 지금 현재 네, 여러분들께 좀 많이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일단은 선공개 곡은 성공한 것 같다. 뭐 이런 것도 될 것 같아요. 여러분들 마음에 체크메이트. <laughs> 네. 자, 말이 좀 많았습니다.